달걀에 이어 닭에서도 맹독성 살충제죠. 디디티가 나왔다는 소식. 여러분 듣고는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살충제가 나온 달걀 농가들은 뭐 살충제 써왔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디디티가 검출된 농장은 살충제를 전혀 쓰지 않고 흙바닥에서 닭을 키우는 진짜 친환경 양계 농가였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살충제가 나온 걸까요? 결국 이 농장주는 폐업을 결심하고 어, 지난밤에 모든 닭과 달걀을 살처분했다고 합니다. 아, 우리 청취자들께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어떤 얘기인지 직접 들어보죠. 살충제 디디티가 검출된 경북 영천 양계장의 주인이세요. 이몽희 씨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선생님 나와 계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차마 안녕하시냐는 인사를 못 건네겠네요.
아, 예.
어젯밤부터 모든 닭을 아, 살처분하셨다고요.
아, 저 아직까지 살처분 진, 진행 중입니다.
지금도 밤새
예, 예, 예.
아, 몇 마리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팔천오백 마리 정도 되는데,
팔천오백 마리요?
예, 예.
아니, 살충제가 지금 뭐 달걀에서 나온 집들은 달걀만 버리면 되는 건데 팔천오백 마리를 다 살처분해야 되는 겁니까? 의무적으로?
제가 그 팔월 십육일 날, 그, 그 계란에서 디디티 나왔다 한 걸 알고 인터넷 검색을 해봤어요.
예. 예.
해봤는데 디디티가 굉장히 무섭다 그런 걸 갖다가, 예, 그때부터 마음을 정했었어요.
무서운 거죠. 예.
또, 또 닭 자체를 폐기하고 농장도 폐쇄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마음의 결정을 그때 했었습니다.
아, 아, 이 디디티가 위험하다는 거를 이제 스스로 검색해 보시고 정부에서 어떻게 해라라고 명령 내리기 전부터 혹은 명령이 지금도 뭐 내려진 건 아닌데 내가 스스로 폐쇄해야겠구나는 결심을 하셨다고요?
예. 그래서 이 농장을 폐쇄하는 거죠.
허허. 아니, 그 디디티 검출 소식이 전해진 뒤에 제가 저, 기자회견하신 걸 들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점이 그렇게 예, 힘드셨던 겁니까? 억울하고.
그래서 나는 어떤 경우가 있어도 음. 이 화학약품을 갖다 농장에 사용한 적이 없어요.
한 번 더.
예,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데,
디디티뿐이 아니라 지금 뭐 다른 살충제들 어떤 것도.
또 살충제니 제초제니 이런 항생제니 이런 거는 내 머릿속에 없는 글자입니다.
예. 어. 하긴 제가 그 농장 사진을 보니까요. 공장식이 아니라 흙바닥에서 닭을 풀어놓고 키우는 그런 방사형 농장. 그러니까 여러분 시골에 가면은 왜 농가 마당에서 닭 키우듯이 그렇게 키우시더라고요.
네네.
그런 식으로 키우면 진드기 생길 일이 없는 거고 살충제 뿌릴 이유도 없었다는 얘긴데.
예, 예.
선생님 혹시 그 마당에는 안 뿌리셨더라도 그 옆에 뭐 농작물 심어놓은 데다가 뿌렸다든지 그런 적도 없으세요?
이런 게 우리 농장을 와보지 않는 사람들은 다 어, 우리 진행자님 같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해할 수 있다.
당연히.
음.
그리고 우리 농장을 와봤는 분들은 그런 얘기 자체를 갖다가 안 해요.
예. 아니 그러면 어떻게 그 근처에서 쓴 적도 없고 이 마당에는 더더욱이나 뿌린 적도 없는데 사십여 년 전에 사용 금지가 된 디디티가 사십 년 후에 검출이 될 수 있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요.
예, 저도 그 검출 소식을 듣고 여러 가지 요인을 갖다가 체크를 해봤어요.
예. 예, 예.
예, 봤는데 경산하고 우리하고 두 집에서 이제 검출이 됐는데 경산하고 우리하고 옛날부터 여기가 과수원 자리였다.
맞아요. 음. 아, 그 농장 자리가 옛날에 과수원 자리였다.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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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제시대 때부터 과수원 자리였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 과수원에 뿌렸던 살충제 디디티가 지금 그 흙에도 남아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까? 추측하기로는?
그렇죠. 그 뭐, 디디티 반감기가 뭐, 제가 알기로는 한 사십 년을 봤을 때는 앞으로 백 년 이상은 나온다.
예.
그런 무서운 거죠.
백 년 이상 그 흙에 남아있다. 디디티가.
예, 남아있을 수 있다.
그 생각하면서 그럼 결국 거기서 농장은 못하겠구나 생각하신 거예요.
그 당연히 못하죠. 어차피 생산하면은 알에서 나오고 닭에서, 닭에서 몸에서 나오고 하는데, 그걸 내가 알고 어떻게 우리 소비자인데 판매를 하겠습니까?
야. 그러니까 여러분 디디티라면 우리가 육십, 칠십 년대 배고팠던 시절에 식량은 부족한데 수확은 많이 늘려야 하고 이러다 보니, 보니까 마구 뿌렸던 농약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너무나 위험하다는 걸 알고 사십 년 전에 금지시킨 건데 그 디디티가 내가 뿌리지도 않은 디디티가 갑자기 검출되면서 생업을 접어야 하는 상황. 닭농장 얼마나 오래 하셨어요, 선생님? 거기서.
제가 오늘까지 삼천백오십 일 정도 되니까 팔 년 조금 넘었죠.
팔 년 동안. 팔 년 동안 계속 그렇게 친환경 농법으로, 어, 운영해 오신 거예요.
예, 예.
그러니 이게 참 얼마나 더 황당하십니까?
글쎄, 그 말을 제대로 못 하겠네요.
속상해서. 그러니까 정직하게 남보다 좀 덜 벌더라도 뭐 공장식 농업 농장 하는 분들만큼 못 벌더라도 정직하게 농사 짓자고 해왔던 것이 이렇게 날벼락 같은 일로, 어, 터지니까 이게 참 뭐 보통 힘드신 게 아닐 텐데 이번 상황 겪으면서 여러 가지로 생각하신 게 있으시다고요.
네. 글쎄, 오늘 일을 겪으면서 제가 농림부든가, 그 식약처든가, 환경청이든가 다 전화를 다 해봤었어요.
예. 음. 예, 예.
다 전화해보고 모든 행정기관에 전화 다 해봤는데 한 군데도 자기 소관이 있고 뭐 일을 관여됐다 이런 그 뉘앙스를 받은 적이 없어요.
예. 아, 적극적으로 임해서 뭔가 정보를 주고 이렇게 하려는 곳이 없었다고요?
한 군데도 없었기 때문에 어떤 가이드라인을 꺼주는 게 안 필요하겠나.
가이드라인을.
저는 어 이제 가이드라인이 꺼졌기 때문에 컨트롤 타워 형성되고 일을 순리적으로 풀어 안 나가겠나 그런 방향이 제시, 제시됐다고 봐요.
음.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이 얘기는 뭐 지금 이, 이 선생님뿐만 아니라 많은 양계 농가들이 하는 얘기더군요.
예,
좀 체계화된, 일원화된 컨트롤 타워가 절실하다 이 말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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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힘내시고요. 힘내시고요.
예, 예.
참 뭐 정직하게 농사지어온 분한테 이런 날벼락 같은 일이 벌어져서 저도 참 마음 아픕니다. 예.
그리고 저도 한마디 좀 더 우리가 해도 되겠습니까?
하시죠.
바로 제가 아주 지금까지 일해 있으면서 우리 저를 믿고 제가 만든 계란을 어, 구매하신 소비자께 사과 말씀을 못 드렸었어요.
음.
이 자리를 빌어갖고 진짜 죄송하고 또 미안해서 그렇게 잘하고 싶어요.
아이고, 참 뭐 오늘 지금 아직 살처분 진행 중이라고 하셨어요. 그 답답하고 참담한 심경일 텐데 이렇게 인터뷰 해주시고 여러분께 사과 말씀까지 해주시고 용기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친환경 재래닭 사업 접지 마시고 더 열심히, 예, 꼭 좋은 닭과 달걀로 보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디디티를 뿌린 적이 없는데 예전에 과수원이었던 땅이라는 이유로 디디티가 발견이 된, 검출이 된 바로 그 친환경 농가의 농주 이몽희 씨 만났습니다.